주요 뉴스입니다. 우리 축구 대표팀이 오늘 새벽 벨기에에 패해 십육 강 진출의 꿈이 좌절됐습니다. 소개팅을 미끼로 삼십 대 남성을 납치해 돈을 뜯어낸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올해 상반기 외국인 직접 투자 규모가 총 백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패키지 여행 중 자유시간에 발생한 수영장 사고에도 보험금이 지급되어야 한다는 조정 결정이 나왔습니다. 안철수 새정치민주연합 공동대표가 정홍원 총리 유임에도 박근혜 대통령의 직접적인 설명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월드컵 사상 첫 원정 팔 강을 노렸던 우리 축구 대표팀의 꿈이 물거품이 됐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축구 국가대표팀은 우리 시간으로 오늘 새벽 다섯 시 브라질 아레나 데 상파울루에서 펼쳐진 월드컵 H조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 벨기에전에서 후반 삼십삼 분 얀 베르통언에게 실점을 허용해 영 대 일로 패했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일 무 이 패, 승점 일 점의 성적으로 조 최하위에 그쳐 팔 년 만에 십육 강 진출이 좌절됐습니다. 서울 서초경찰서는 소개팅을 미끼로 삼십 대 남성을 납치해 돈을 뜯어낸 혐의로 서른여섯 살 A씨 등 두 명을 구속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씨 등은 지난 일 일 채팅 사이트에서 만난 서른여섯 살 B씨를 상대로 소개팅해주겠다며 유인한 뒤 마취제를 탄 술을 먹여 납치해 백만 원을 뜯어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B씨가 돈이 많은 줄 알고 가족들에게 오천만 원을 뜯어내려 했지만 B씨가 별다른 직업이 없어 돈을 주지 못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올해 상반기 우리나라에 대한 외국인 직접 투자 규모가 백억 칠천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삼십구 점 칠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상반기 기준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특히 중화권 투자금이 이십삼억 팔천만 달러로 육백 퍼센트 이상 급증했고 유럽 자금은 사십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삼십이억 오천만 달러가 들어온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금융감독원 금융분쟁조정위원회는 홈쇼핑의 단체 해외 여행 상품을 구입한 고객이 자유시간 중 리조트 수영장에서 다친 사고와 관련해 고객에게 보험사가 배상책임 보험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결정했습니다. 금융분쟁조정위원회는 여행사의 기획여행 상품은 리조트의 수영장을 자유시간에 이용하는 것도 포함하고 있는 데다 리조트 측이 부력 매트를 제자리에 갖다 놓는 노력을 소홀히 했다며 보험사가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안철수 공동대표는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정홍원 국무총리의 유임과 관련해 박근혜 대통령은 적어도 국민 앞에 직접 나서서 왜 그렇게 무리한 선택을 했는지 설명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안 대표는 정 총리를 왜 복직시킬 수밖에 없었는지, 정부는 세월호 참사의 책임을 어떻게 질 것인지에 대해 솔직하게 설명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유월 이십칠일 주요 뉴스 브리핑 윤민영이었습니다.